우리의 미래는 역사의 만남이라고 합니다. 근데 우리 백 년 전 우리 가평 출신인 백호 박장호 장군께서는 의병 활동을 하시다가 만주에서 첩자에 의해서 암살당하신 분입니다. 그러나 우리 가평 군민은 물론 모든 사람이 그 내용을 모르고 있습니다. 우리 인접한 강원도 춘천시 가정리에 있는 윤희석 장군과 똑같은 의병 활동하시던 분인데 그분은 많은 그 국민들이 알고 있고 거기에 매년 행사를 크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우리 박장호 장군님은 국민이 잘 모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박장호 장군의 일대기를 뮤지컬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가평 군민은 물론 특히 젊은 사람, 청소년들이 많이 관람하여 주셔서 나라사랑, 지역사랑하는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